오! 이쁜데. 오, 시간 있어? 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친절한 박 관장입니다. 콘텐츠 여성 호신술. 밤길이 위험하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제 원하지 않는 사람이 와서 치근덕 된다거나 할 때 어, 내 몸을 지켜야 되는 상황이 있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여성 호신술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바로 오늘의 게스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스트님. 자, 오늘의 게스트 모셨습니다. 어,
이번에는 상대방이 나를 이제 끌어안고 넘어뜨렸을 때, 이제 끌어안고 넘어뜨렸을 때, 이제 여기 기본 이제 주짓수 도장에서 처음에는 뭐 이제 이런 armbar나 뭐 트라이앵글 초크 같은 거를 이제 배우, 배우게 되는데, 이런 초크나 내가 이제 상대방이 남자이기 때문에 내가 뭐 이렇게 하나하나씩 잡아가지고 이 사람을 제압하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두 손을 이용해서 상대방 손목을 잡아줄 거예요. 네, 두 손으로 상대방 팔 하나를 잡아서 나한테 끌어당기면서 이제 다리를 풀르고 다리를 풀르고 이 팔 잡은 반대편 발로 상대방 얼굴을 사정없이 올려 차줄 거예요. 올려 차다가 이 팔을 그대로 끌어당기고 다리를 목 뒤쪽으로 그대로 넘기신 다음에 자, 트라이앵글 초크로 상대방을 자, 기절시키면 그 다음에 경찰에 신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Close 꼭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그렇게 계셔도 돼요. 네, 그냥 그렇게 계시면서 두 손으로 상대방 손목을 잡으시고 잡으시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 오른발로 상대방 골반을 밟아서 살짝 오른쪽으로 새우빼기 힙을, 아니 그쪽 말고 네, 일로 살짝 빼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오른 팔은 당, 끌어당기면서 오른발로 상대방 얼굴을 어, 그렇게 바로 말고 여기서 올려 차야 돼요. 한 번에 때리려고 하면 이 사람이 아직 있기 때문에 그대로 빵! 네, 빵! 빵 차고 팔 당기면서 그렇죠. 그 다음에 트라이앵글 초크.
머리 좀.
그렇죠. 네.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환 나왔죠? 자, 얼굴, 자, 사정없이 올려차주고 끌어당기면서, 자, 트라이앵글 그립으로, 자, 더, 더 강하게, 강하게, 자, 강하게 졸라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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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그냥 이렇게 기절했어요, 기절했어요 지금. 자, 오늘 여성 호신술 편 저희 게스트 주베베님과 함께 찍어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주베베님 다른 좋은 닉네임이 생각나시는 분들은 댓글에 마음껏 말씀해주세요. <clears throat> 자, 저희 친절한 박관장 채널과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띠링띠링.
부탁드려요. 다음에 뵙겠습니다.